찬양이 어려운 찬양인데 자꾸 이렇게 보면서 하니까 좋네요. 이렇게 뭐 더블유알씨나 집회 때 막 이런 찬양 나오면 악보도 없죠, 모르죠, 안 해봤죠. 그래서 그냥 입으로 막 따라서 하려고 하는데 박자 맞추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는 드럼도 쳐주지, 그러니까 박자를 맞춰주잖아요. 거기다가 또 악보도 있지. 그렇게 하면서 또 앞에서 리드해주지. 그러니까는 막 따라서 하니까 나도 이제 익혀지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자꾸 이렇게 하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아, 드럼이 사 층 와서 좀 더 좋다. 왜? 일 층 하면 일 층 시끄럽다고 할 텐데 사 층 와서 하니까 좀 많이 떨어졌으니까 아, 좀 덜 미안하다. <laughs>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어, 저 무슨 소리야 <laughs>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건물에 사, 없으니까 우리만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떠들어도 괜찮고 나가라 소리 안 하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창세기 삼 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날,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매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clears throat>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습입니다. 서론에 보시면 영웅과 왕과 지혜자도 하나님을 떠난 자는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성공했다 할지라도 안식은 없었고 성공한 자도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며 하나님의 품으로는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인류 역사상 만 육천 번가량 전쟁이 일어났으며 세계대전이 두 번이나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지구에 참 안식이 없습니다. 행복을 찾아다니지만 타락된 세상 속에서 계속 빠져들어갔고 지금도 넘어져가고 있습니다. 어, 유럽의 어, 사람들 보면 어, 우리는 악착같이 돈 모아, 돈 모아서 모으려고 하잖아요. 모으려고 사는데 거기는 이제 어디 놀러 가려고 모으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러 가려고 모아갖고서 이제 유, 유원지 같은 데를 찾아가는 겁니다. 또 유럽은요, 전 나라가 한 나라처럼 돼갖고서 나라를 뭐 이 나라에서 저 나라 가기가 쉬워요. 그냥 기차도 그냥 다 서로 뭐 국경 넘어가서 검사 안 해요. 그냥 그냥 통과해서 가는 겁니다. 표만 갖고 있으면 돼. 유럽끼리는 그래요. 유럽 자체는. 영국에서 프랑스 간다. 그냥 차표만 갖고 그냥 가면 돼요. 이렇게. 그냥 다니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는 요소 요소를 이렇게 자꾸 찾아다니면서 그러니까 돈 벌으면 어디 놀러 갈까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아, 굉장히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사실 참된 안식이 없어서 뭔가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뭔가를 이렇게 인간은 늘 뭔가. 그래서 하나님 만난 영혼은 어디 있어도 행복한 것이고 어디 있어도 감사한 것인데 뭔가를 차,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도 교회 안 가고 다 이제 막 그렇게 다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떠난 영혼은 늘 죄의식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이제는 타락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낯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이죠. 어, 삼 장 팔 절에 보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나무 사이에 숨었다고 해서 하나님 못 찾겠습니까? 다 아시죠? 근데 하나님의 얼굴 보기, 보기가 그래서 이제 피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숨은 겁니다. 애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또 앞에서 교사들이 하면 또 애들 뭔가 막 주눅들하고 막 숨는 애들 있잖아요. <laughs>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laughs> 이렇게 막 동산 사이 나무에서 숨었어요. 이렇게. 숨바꼭질 하는 거죠. 동산 나무 사이에 숨, 숨어서. 그러나 하나님을 그걸 다 알고 계십니다. 두려워서 그랬습니다. 하나님 얼굴 배웁기가 두려워서. 왜 자기는 어둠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은 빛 속에 있으니까. 삼 장 십 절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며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 원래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원래 원래 옷이라는 게 없었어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았던 겁니다. 너무 자연스러웠던 거예요. 이렇게 어린아이가 옷 입고 태어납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어린아이가 막 부끄러워하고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인간이 타락한 때부터 영적인 사람이 육신적으로 바뀌면서부터 그때부터 이제는 눈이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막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벗었음으로 두려워하고 자기 자신을 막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수치스러움과 두려움을 느꼈다, 부끄러움을 느꼈다 했습니다. 십일 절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네가 선악과 따먹었냐? 그러니까 네 그렇게 됐지. 하나님은 그것만 봐도 다 아시죠. 그러면서 하나님 떠난 영혼은 실패 원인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실패하는지 실패 원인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실패케 하는 존재가 있는데 그것도 알지도 못하고 내가 왜 실패했는지도 모르고 그 상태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부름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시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 숨은 거 모릅니까? 알죠. 아는데 네가 지금 너의 현주소가 어디냐? 네가 어떤 영적 상태 가운데 있느냐? 그걸 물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떠난 영혼은 죄의 무서움도 깨닫지 못합니다. 삼 장 십일 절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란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러니까 선악과 따먹은 것 때문에 이제는 영, 바로 영의 사람이 육신적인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핑계를 대죠. 삼 장 십이 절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주셔서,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러면 이제 깨닫고 하나님이 금하신 열매를 내가 먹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금방 핑계대죠. 핑계부터 하죠. 뭐라고 핑계하냐? 하나님한테 그 원인을 돌립니다. 하나님 주신 저 여자 때문에. 하나님 저 여자 안 줬으면 내가 아 괜찮은데 저 여자 하나님 왜 저 여자를 주셔갖고 그래. 그 핑계도 댔죠. 그러면서 바로 그 여자에게 모든 걸 다 책임을 전가하게 시키죠.
책임을 전가, 전가합니다. 서로. 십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clears throat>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그러니까는 여자가 이르되, 여자는 또 뱀한테 저 뱀이 나를 꾀모로 내가 먹었나이다. 또 책임 전가하죠. 회개해도 한 대 맞을 판인데 <laughs> 자꾸 전가하면 두 대 맞잖아요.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그렇잖아요. 우리도 애들 뭐 아니 내 잘못했어 그러면 이렇게 측은해서 봐주는데 아, 쟤 때문에 네가 잘못했잖아. 두 대 더 맞죠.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세 번째, 하나님을 떠난 자는 저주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저주의 아비가 있습니다. 저주의 아비 누굽니까? 뱀, 마귀. 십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하나님이 뱀을 저주하시죠. 뱀이 그 당시에는 걸어다녔나 봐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는 네가 배로 다녀야 된다. 그리고 흙을 먹을지니라 그랬습니다. 그 저주 받은 저주의 아비가 되었는데 인간을 실패케 하는데 먼저 쓰임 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 근본 원인은 마귀가 뱀을 이용한 것이죠, 오히려. 그래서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뱀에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 뱀하고 여자하고도 원수가 되지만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도 원수가 된다. 뱀의 후손은 마귀를 말하고 여자의 후손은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리스도는 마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그리고 어, 뱀은 뱀의 후손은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발꿈치 상한 거가 십자가에 달린 겁니다. 십자가에 달렸지만 발꿈치 상한 정도밖에 안 된다. 왜? 다시 부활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셔서 오히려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셨으니까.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사단은 머리가 완전히 깨졌다.
구원을, 구원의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복음이죠. 최초의 복음이 있죠. 그리고 이제는 인간을 저주해야 되는데 인간은 저주하지 않고 이제는 고통만 이제 가중되게 된 겁니다. 삼 장 십육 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그래서 임신하는 고통이 최고의 인간의 고통이 임신하는 고통이라고 그러잖아요. 출산하는 고통이. 그리고 남, 어, 그리고 남편은 너를 원하고 너, 또 이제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그래서 이제는 그 자체가 하나의 이제 고통으로 다가올 것이다. 그리고 땅도 저주를 받게 됩니다. 땅. 삼 장 십칠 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나님이 아담을 저주한 것이 아니라 땅을 저주했어요. 그러면서 땅 때문에 아담이 이제는 고통받는 겁니다. 곡식을 심어도 제 효력을 발휘해 주지 않아요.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그 곡식 심고 나서 잘 자라지 않죠. 그냥 놔두면 다 뭐 벌레 먹고 뭐 먹고 안 되죠. 그래서 막 농약 줘야 되고, 만약에 잡초처럼 곡식이 잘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곡식은 막 농약 주고 비료 뿌리고 그러면서 또 막 가꿔주고 잡초 뽑아줘야 간신히 살아나요. 잡초가 농약처럼, 잡초가 뭐 곡식이 잡초처럼 잘 자란다면 뭐 수고하지 않고도 그냥 그냥 뭐 너 이제 곡식 걷어서 잘 살 텐데 그렇게 효력을 발휘해주지 않는다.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남자의 고통이죠. 그리고 가치가 상실됐다 그랬습니다. 십팔 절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근데 땅이 제 효력을 발휘해주지 않는다. 왜 이렇게 잡초만 무성하게 자랐는지 몇 년 놔둬보세요. 막 칡나고 그래 뭐 막 다 해갖고 막 엉망 돼버리죠. 막 아예 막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근데 그대로 방치하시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위해서 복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복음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래서 여자의 후손 오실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근본 원인을 가져다 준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그 손에서 건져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원시복음이라 그러죠. 최초에 주신 복음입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습니다. 창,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어, 인간이 타락했는데 생명나무 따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타락한 상태에서 영원히 살아버려요. 이렇게. 그럼 마귀처럼 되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인간이 하나님 떠난 채로 영원히 살게 돼요. 그게 저주죠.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다. 선악과 생명나무 열매 따먹지 못하도록. 그리고 이제는 구원받은 다음에 이제는 영생을 얻도록 하신 것입니다. 구원받은 상태로 영생을 얻어야지 구원받지 못한 상태로 영생을 얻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기회를 주셨다. 어떤 기회를 주셨습니까? 복음받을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아담은, 아담은 생명이 되었고, 그리고 첫째 아담은 생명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리는 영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먼저 성경에는 산영이 되었고 또 그리스도는 살리는 영이 되셨다 그랬죠. 생명, 그 코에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었다, 산영이 되었다. 지금은 살아있어요. 그러나 육신의 목숨이 다하는 날 죽고 이제 영원히 지옥 가야 됩니다. 살아있지만, 그러니까 선악과 따먹었는데 안 죽었거든요. 영적으로 먼저 죽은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영적으로 죽은 상태죠. 타락한 상태죠. 지옥 가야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죽은 상태고 이제는 육신적으로도 곧 죽게 된다. 영과 육이 다 죽게 되는 것이죠. 근데 마지막 아담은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예수는 살리는 영이 됐기 때문에 우리의 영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가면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는 겁니다. 구원받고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살리는 영이 됐다.
그래서 예수 영접할 때에 이 모든 문제 끝나는 것이죠. 원래 인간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 용서받고 그리고 하나님 자녀되고 그러면서 천국까지 가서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축복이죠. 하나님 떠난 자의 모습은 참 안식이 없다. 뭔가 불신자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들이 막 행복해 보이죠. 막 으리으리한 것 같으죠. 그들은 참 안식이 없습니다. 뭔가를 막 갈급해서 막 여기저기 다니고 막 놀러도 다니고 하는데 그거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행복은 멀리 떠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 밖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니까 허무한 것이죠. 인생이 허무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그들을 살리고 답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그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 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 하나님을 떠난 영혼은 어, 불행할 수밖에 없고 또 인생에 대한 답이 없기 때문에 늘 안식이 없어서 방황합니다. 참된 복음 만나고 하나님 만나서 바로 참된 행복 누릴 수 있도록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먼저 망대를 세우고 또 이 여정을 가고 또 곳곳마다 이제 이정표를 세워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말씀운동, 생명운동, 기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